셀럽빵! 셀리 유튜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우리 셀럽분들 행복해져라. <clears throat> 봐봐요, 들어보세요, 여러분들. 자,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. 시편 사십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. 나는 항상 너를 도울 준비가 되어 있단다. 아침에 일어나면 잠자리에서 비틀비틀 빠져나와 커피부터 찾는 이들이 많다. 제가 그러거든요. 저 무조건 방송 키기 전에 무조건 커피를 먹어요. 근데 딱 써있는 거야. 자고 일어나서 이제 커피부터 찾는 사람들이 많다. 아직 맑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니지만 생각을 추스리는데 필요한 것을 찾아 움직이는 거지. 네 마음이 비틀거리며 내게로 다가오면 나는 커피처럼 너를 깨어나게 하는 역할을 한단다. 얼떨떨한 상태에서 너를 깨워 나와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라. 너는 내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이미 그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단다. 내 임재 안에서 네가 잠시 기다리는 동안 나는 네 생각을 정리하여 오늘 할 수, 오늘 하루 네가 갈 길을 곧게 정돈해준다. 나는 네 생활의 모든 부분을 주관하고 있지. 그래서 네 앞길을 닦아주는 일쯤은 문제가 되지 않는단다. 어떤 사람들은 하루를 나와 함께 시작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하다고 단정하지. 그들은 내가 시간을 아낄 수 있는 통찰력을 주고 장애물을 치워주면서 하루의 일들을 얼마나 더 쉽게 풀어갈 수 있게 해주는지 깨닫지 못하더구나. 소중한 시간을 나와 함께 보낼 때 나는 너에게 아낌없는 보상을 준단다. 생각의 갈피를 잡아주고 네 상황, 네 삶의 상황들을 순탄하게 만들어준단다. 그래서 함께 읽어보세요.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, 렘 삼십이 장 십칠 절, 시편 삼십삼 장 이십 절이요. 그래서 좀 깜짝 놀랐어요, 여러분들. 근데 저도 가끔씩 이제 멘탈이 막 안 잡히고 힘들고 방송도 지치고 이러면 큐티나 이제 씨씨엠보다는 뭔가 술을 더 찾게 되거든요. 그리고 커피를 맨날 맨날 마시는 것도 맞는데 <coughs> 근데 우리가 <coughs> 힘들 때 이렇게 시간이 없고 우울할 때 그 시간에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든 일을 극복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신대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삶이 지치고 바쁘고 힘들더라도 시간을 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좋을 것 같아요. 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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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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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우울한 셀럽도.